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맥도날드에 점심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그러면 더블 불고기 버거 세트 하나만
디카페인 카페라떼를 시켰어요. 저는 탄수화물에 커피 먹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천구백오십오 버거 세트. 학교 수업 마치고 레슨 사이까지 시간이 있어서 근처 맥도날드에서 점심을 해결할 거예요. 처음 하는 브이로그다. 혼자 하니까 뻘쭘하네. 오늘 오전에 집에서 커피를 한 잔 먹, 테이크, 아, 약간 저 항상 집에서 커피를 내려오거든요. 근데 두 번째 커피예요. 맥도날드 커피가 맛있잖아요. 재밌다. 저 얼마 전에 옷 원피스 하나 샀는데 너무 예뻐요. 내가 조금만 더 날씬하면 더 예쁘겠지만. 요새 유튜브 하느라 재밌어가지고 블로그를 열심히 못하고 있네. 이거 방송 마이크 녹음 잘 되려나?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아, 배고파서 손 떨려요. 얘기하면서 먹으니까 맛있네. 오늘 거의 화장 안 해가지고 화장 좀 하고 다닐게요. 저는 항상 후렌치 후라이를 먼저 먹고 버거를 먹습니다. 한 가지에 집중하는 걸 좋아해요. 여기는 월성 이편한 세상 건너편에 있는 맥도날드예요. 음, 맛있어. 그럼 전 지금부터 본격적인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다 먹었는데 한 입 남았어요. 배불러. <clears throat> 저는 양배추를 좋아해서 양배추가 제일 맛있다. 안 좋은 습관이 하나 있는데 한 입을 항상 남겨요. 남겼어. 왠지 이거 먹으면 살찔 것 같으니까 양심상 남겨주겠어. 아, 근데 천구백오십오 버거보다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슈비버거랑 슈슈버거랑. 저랑 같이 점심 먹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쓰는 마이크예요. 보야 엠엠 원 마이크. 이거 되게 괜찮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근데 스마트폰에는 꼽는 게 없어가지고 쓰기 불편할 수 있어요. 이거 디에스엘알 전용이라서. 선은 있어요. 스마트폰에 끼우는 거. 근데 거치대 그 삼각대를 따로 사야 돼요. 이거 쓰려면. 근데 목소리는 되게 잘 들어와요. 안녕.